맹자의 사덕, 인성 회복을 위한 고전의 지혜.
중국 전국시대의 위대한 사상가 맹자는 공자의 뒤를 이어 유학을 발전시킨 대표적인 학자입니다. 그는 인간 본성이 선하다는 성선설을 강력하게 주장하며, 그 근거로 인간에게는 누구나 차마 다른 사람에게 모질게 하지 못하는 불인인지심이 있다고 역설했습니다. 맹자는 이 불인인지심이 바로 네 가지 마음, 즉 사단을 바탕으로 한다고 보았습니다. 사단이란 측은지심, 수오지심, 사양지심, 시비지심을 말하며, 맹자는 이 사단을 축약하면 인, 의, 예, 지라는 인간의 네 가지 덕성인 사덕이 된다고 보았습니다. 맹자의 사단론은 단순한 도덕적 가르침을 넘어 인간 본연의 선한 씨앗을 찾아내고 이를 확충하여 군자의 길을 걷도록 독려하는 심오한 철학적 기반을 제공합니다. 현대 사회가 직면한 다양한 윤리적, 사회적 문제들 앞에서 맹자의 사덕은 여전히 빛나는 가치를 지니며, 우리가 잃어버린 인간성을 회복하고 더 나은 공동체를 건설하기 위한 고전의 지혜를 선사합니다.
측은지심은 다른 사람의 불행을 가엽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맹자는 제자 공손추와의 대화에서 이 마음의 순수성을 가장 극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어린아이가 우물 속으로 빠지는 것을 보면 누구나 측은한 마음이 들어 구해주게 된다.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은 그 아이의 부모와 친해지고 싶어서도 아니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듣기 위해서도 아니며 구해주지 않았다는 비난을 받고 싶지 않아서도 아니다. 바로 측은지심이 발동하기 때문이다. 맹자는 이러한 순수한 공감 능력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다 라고 단언했으며, 이 측은지심이 바로 어질의 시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현대 사회는 개인주의가 만연하고 타인의 고통에 대한 관심이 부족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수많은 비극적인 소식을 접하지만 때로는 정보 피로에 갇혀 무감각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시대일수록 맹자가 강조한 측은지심은 더욱 중요한 가치를 지닙니다. 이는 단순한 동정을 넘어선 공감 능력과 깊이 연관됩니다. 심리학자들은 공감 능력이 인간의 사회적 지능과 도덕 발달에 필수적이라고 말합니다. 타인의 어려움을 자신의 일처럼 여기고 그 고통을 덜어주려는 인의 실천은 측은지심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어려움에 공감하고 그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회를 적극적으로 찾아 나섬으로써 맹자가 말한 인간의 본성을 회복해야 합니다.
수오지심은 자신의 잘못을 부끄러워하고 악을 미워하는 마음입니다. 맹자는 잘못을 부끄러워하고 악을 미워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하여 이 마음이 인간 존재의 필수적인 요소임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수오지심은 의로움의 시작이다 라고 하여 이 마음이 바로 의로움의 근원임을 밝혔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저지를 수 있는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로 인해 느끼는 부끄러움을 통해 스스로를 개선하려는 노력입니다. 수오지심은 바로 이러한 반성 능력과 직결됩니다. 사회적으로는 부정부패, 불공정한 행위, 타인을 해치는 악행에 대해 분노하고 이를 바로잡으려는 정의감으로 발현됩니다. 정치 철학자들은 사회의 도덕적 기반이 바로 이러한 개인의 양심과 집단의 정의감 위에 세워진다고 말합니다.
존 스튜어트 밀은 그의 저서 자유론에서 개인의 자유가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허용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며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악을 비판하는 사회적 지능의 중요성을 간접적으로 역설합니다.
수오지심은 우리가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도록 도와주는 덕목이며, 동시에 사회의 불의에 맞서 의를 세우는 용기를 주는 내면의 거울입니다.
사양지심은 다른 사람에게 겸손하고 양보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맹자는 사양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하여 인간 본성의 중요한 측면으로 보았고, 사양지심은 예절의 시작이다 라고 하여 예절이 이 마음에서 비롯됨을 강조했습니다. 현대 사회는 치열한 경쟁 사회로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나 먼저라는 사고방식이 만연하여 타인에 대한 배려나 양보가 미덕이라기보다 손해로 인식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맹자의 사양지심은 겸손과 배려 능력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웁니다. 공동체 속에서 타인을 존중하고 때로는 자신의 욕구를 절제하며 양보할 줄 아는 마음은 원활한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사회적 조화를 이루는 데 필수적입니다.
에마뉘엘 레비나스는 타자의 얼굴 앞에서 느끼는 책임감을 강조하며 나의 존재가 타자의 요구 앞에서 우선권을 양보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이는 맹자의 사양지심이 단순히 형식적인 예절을 넘어 타자에 대한 근원적인 존중과 배려에서 비롯됨을 보여줍니다. 사양지심은 타인과의 관계를 조화롭게 유지하고 궁극적으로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의 예를 세우는 중요한 덕목입니다.
시비지심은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마음입니다. 맹자는 옳고 그름을 가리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하여 인간다운 삶에 있어 이 마음의 핵심적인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시비지심은 지혜의 시작이다 라고 하여 지혜가 바로 이 시비지심에서 비롯됨을 밝혔습니다. 정보가 넘쳐나고 진위가 불분명한 가짜뉴스가 범람하는 현대사회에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능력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시비지심은 단순히 지식을 습득하는 것을 넘어 판단력과 비판적 사고 능력을 통해 복잡한 상황 속에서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행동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맹자가 강조한 지혜 본질입니다.
르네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는 명제로 사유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합리적인 이성을 통해 진리를 탐구할 것을 역설했습니다. 시비지심은 이러한 합리적 사고를 가능하게 하는 근본적인 능력입니다. 자신이 처한 상황과 외부 정보를 비판적으로 분석하고 다양한 관점을 고려하여 가장 합리적이고 도덕적인 선택을 내리는 힘이 바로 시비지심에서 나옵니다. 이 덕목은 우리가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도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내면의 등불입니다.
맹자의 사덕은 개별적인 덕목으로 존재하지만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하나의 덕목을 갖추는 것이 다른 덕목을 갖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측은지심은 타인에 대한 사랑과 공감을 바탕으로 인을 실천하게 하고, 수오지심은 자신의 잘못과 사회의 불의에 대한 부끄러움을 통해 세우게 합니다. 사양지심은 타인에 대한 겸손과 배려로 예를 확립하게 하며, 시비지심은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비판적 사고를 통해 지혜를 완성합니다. 이 네 가지 덕목은 마치 뫼비우스의 띠처럼 서로를 보완하고 강화하며 궁극적으로 완전한 인간인 군자의 길로 나아가게 합니다.
현대 사회는 놀라운 물질적 풍요와 기술적 진보를 이루었지만 동시에 인간성 상실, 공동체 해체, 윤리적 가치 혼란과 같은 심각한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때 맹자의 사덕은 단순히 고전적인 가르침을 넘어 현대 사회가 시급히 회복해야 할 핵심적인 가치를 제시합니다. 측은지심은 무관심과 냉소주의가 만연한 사회에 따뜻한 공감과 연대의 불씨를 지핍니다. 수오지심은 자기 합리화와 책임 회피가 난무하는 사회의 양심과 성찰의 거울을 들이댑니다.
사양지심은 과도한 경쟁과 이기주의로 피폐해진 관계 속에 겸손과 배려의 미덕을 심어줍니다. 시비지심은 혼란스러운 정보와 가치관 속에서 올바른 판단과 비판적 사고의 나침반이 되어줍니다.
맹자의 가르침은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합니다. 그는 인간에게 본래 선한 씨앗이 있음을 믿었고, 이 씨앗을 꾸준히 키워나가는 것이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이상적인 사회를 건설하는 길이라고 보았습니다. 이러한 사덕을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을 넘어 사람다운 사람이 되고, 더 나아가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더욱 건강하고 아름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맹자의 사덕을 통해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일상 속에서 작은 실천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길을 걷다 어려움에 처한 이를 보면 주저없이 손을 내밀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며 개선하려 노력하고, 타인을 위해 기꺼이 양보하고 배려하며 쏟아지는 정보 속에서 옳고 그름을 냉철하게 판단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맹자가 꿈꾸었던 인간다운 사회에 한 걸음 더 다가설 수 있을 것입니다. 맹자의 사덕은 시대를 초월하여 인류에게 영원히 빛나는 삶의 지혜이자 인간성 회복을 위한 불멸의 등불입니다.
맹자의 사덕, 사람이 갖춰야 할 네 가지 덕목.
고대 중국의 유학자 맹자는 인간 본성이 선하다고 주장하며 이를 바탕으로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그의 가르침 중에서도 중요한 개념인 사덕은 현대사회에서도 여전히 빛나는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사덕은 인, 위, 예, 지 네 가지 덕목을 말하며 이는 사람이 갖춰야 할 기본적인 품성입니다.
측은지심, 다른 사람의 어려움에 대해 깊이 슬퍼하는 마음입니다. 공감 능력과 연관되는 덕목이며 이를 바탕으로 타인을 도와주고 돕는 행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날 사회는 개인주의가 만연하고 타인에 대한 관심이 부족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측은지심은 이러한 사회 분위기 속에서도 변함없이 중요한 가치입니다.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어려움에 공감하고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회를 적극적으로 찾아야 합니다.
수오지심, 자신의 잘못을 부끄러워하고 미워하는 마음입니다. 반성 능력과 연관되는 덕목이며 이를 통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개선하려는 노력을 할 수 있습니다. 실수는 누구나 저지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개선하려는 노력입니다. 수오지심은 우리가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도록 도와주는 덕목입니다.
사양지심, 겸손한 마음으로 남에게 양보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겸손과 배려 능력과 연관되는 덕목이며 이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조화롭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경쟁사회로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사양지심은 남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통해 더 나은 인간관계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시비지심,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가릴 줄 아는 마음입니다. 판단력과 비판적 사고 능력과 연관되는 덕목이며 이를 통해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행동할 수 있습니다. 정보가 넘쳐나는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능력이 더욱 중요합니다. 시비지심은 우리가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사덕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하나의 덕목을 갖추는 것이 다른 덕목을 갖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맹자의 사덕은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빛나는 가치를 지니고 있으며, 이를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저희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